장담하건대 좋은 타이밍이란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조금 두려울 뿐입니다. 행동하지 않음에 따르는 비용을 측정하고 가장 두려운 실수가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남보다 앞서가는 사람들이 가진 가장 중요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그 습관은 바로 실천입니다. 휴스턴 대학교 사회복지과의 브레네 브라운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용감하거나 겁쟁이거나 사람은 이 둘 중 하나라는 말은 사실이 아니다. 우리는 모두 두려움을 느끼는 동시에 용기를 내기 때문이다. 나는 복싱 선수 마이크 타이슨의 전설적인 코치였던 쿠스 다마토가 큰 경기를 앞두고 선수들에게 했다는 그 말이 떠올랐다. 영웅과 겁쟁이는 똑같은 것을 느낀다. 하지만 영웅은 자신의 두려움을 상대 선수에게 던져버린다. 반면에 겁쟁이는 이를 피해서 도망친다. 두 사람이 느끼는 것 모두 똑같은 두려움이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어떻게 써먹느냐가 인생의 승패를 결정한다. 젊은 시절 브레네는 우연히 루즈벨트 대통령이 남긴 아주 유명한 경기장에 선 투사라는 연설을 접하게 되었다. 이는 그녀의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태도를 바꾸는데 큰 영향을 주었다. 살아가면서 상처가 되는 모든 공격과 비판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내가 옳다고 생각한 신념과 가치를 포기하지 않겠노라 굳게 결심한 것이다. 그렇다면 궁금해진다. 그녀의 삶의 터닝 포인트를 제공한 경기장에 선 투사란 어떤 의미인가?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경기장에 선 투사다. 그는 얼굴에 흙먼지와 땀과 피를 잔뜩 묻혀가며 용감하게 싸운다. 실책을 범하고 거듭 한계에 부딪히기도 한다. 그가 누구인지 알고 있는가? 그는 바로 나이며 동시에 당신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할 때 우리는 실수와 한계를 드러내야 한다. 그리고 그 일에 두려움을 갖지 않아야 한다. 가장 많은 실수를 드러내는 사람이 가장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그러니 그것들을 보여주는 건 자랑스러운 일이지 부끄러워할 이유가 전혀 아니다. 브레네는 계속 설명한다. 경기장의 투사로 살면 확실하게 보장받는 것이 있다. 그것은 흠씬 두들겨 맞을 것, 이 사실이다. 정신없이 두들겨 맞을 것을 알면서도 대담하게 뛰어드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단 하나의 삶이다. 인생을 바꿀 만한 커다란 용기는 나는 흠씬 두들겨 맞을 것이다 와 같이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내고 감수할 때 생겨난다. 브레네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인생이란 결코 편안하게 흘러가지 않는다. 생각해보라. 편안하게 얻을 게 하나라도 있는지를. 뭔가를 얻으려면 빈틈이 없는 매끄러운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사람에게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칭찬할 것 같은가? 천만의 말씀이다. 속이 울렁거릴 정도로 얼굴이 화끈거리고 몹시 불편하더라도 기꺼이 먼저 자신의 취약한 부분을 드러내는 사람을 세상은 더 높게 평가하고 도와준다. 상대에게 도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사람이 가장 용감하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성공한다.
이 책을 쓰기 위해 만났던 타이탄들은 이렇게 말하곤 했다. 성공하려면 높은 리스크를 감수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정작 큰 리스크를 감수하겠노라 결정하고 대담하게 뛰어들다 보면 생각보다 큰 리스크는 별로 없습니다. 정작 우리가 리스크보다 더 많이 만나는 것은 인생을 바꿀 만한 잠재력과 다양한 가능성이었습니다. 장담하건대 좋은 타이밍이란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조금 두려울 뿐입니다. 행동하지 않음에 따르는 비용을 측정하고 가장 두려운 실수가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남보다 앞서가는 사람들이 가진 가장 중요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그 습관은 바로 실천입니다.
It is getting cold outside and it's super windy. Stay warm and stay happy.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